클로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부로 우리가 정말로 마의 3만원대 돌파까지 성공했습니다만 뭐가 문제입니까? 잘 올라가던 주가 점심시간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맥없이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일단 뭐부터 설명드릴 거냐, 지금 우리 주가가 왜 올라갔으며 그리고 왜 점심시간이 지나고 오후 1시부터 떨어지기 시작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먼저 밝혀드리겠습니다. 현재 주가 상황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앞으로 그래서 우리 주가 올라갈지 떨어질지 확실하게 결론 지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아침에 우리 클로봇 주가가 반등하게 된, 크게 상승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어젯밤에 현대차에서 인베스팅, 네, 미국 뉴욕에서 우리 이제 현대차 대표이사님 사장님께서 Investor Day를 진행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앞으로 현대그룹은 로보틱스에 집중을 하겠다. 로보틱스, 로봇 산업을 투자를 늘려가지고 수익성 강화를 하겠다. 자, 근데 여러분들, 아니 현대차그룹 자동차 만드는 기업 아닙니까? 그게 우리랑 뭔 상관이죠? 라고 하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현대차 기업에서 로봇 산업을 담당하는 기업이 어떤 기업입니까? 보스턴 다이나믹스죠. 그리고 우리 클로봇은요, 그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공식 파트너입니다. 우리 협력사예요. 아주 중요한 제1 협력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현대차에서 로봇 산업을 키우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뭐가 나올 수 있죠? 현대차에서 우리 클로봇을 인수를 해가거나 아니면은 지분 투자를 하거나. 여러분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아십니까? 삼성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투자하고 주가 몇 배 갔는지 기억나세요? 우리 클로봇도 앞으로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그러면 엄청난 호재잖아요. 그런 기대감을 받고 잘 가던 주가 왜 갑자기 점심시간부터 떨어졌습니까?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우리 클로봇과 우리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로보스타라는 기업의 5분봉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로보스타가 오늘 13시 점심시간부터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로보스타 떨어지니까 오늘 로봇주도 올라가다가 얘 떨어지니까 다 빠진 거예요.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드립니다. 지금 오늘 클로봇 팔고 나간 사람들 아마 다 똑같은 생각했을 겁니다. 아, 지금 로봇주 테마 꺾였으니까 로봇주들 다 윗꼬리 쭉쭉 달렸으니까 시세 끝났나 보다, 빨리 팔아야겠다라고 아마 팔고 나가셨을 겁니다. 자, 근데 오늘 이 로보스타라는 기업이 잘 가다가 떨어진 이유는 뭡니까? 잘 올라가다가 검은색 선 맞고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클로봇 저랑 같이 작년에 매매하신 분들 이거 검은색 선 무슨 선인지 기억나세요? 여러분들께 감히 한 말씀 올립니다. 로보스타도 클로봇도 작전주입니다. 이 검은색 선이 바로 로보스타를 바닥에서 매집한 세력의 다음 목표가였어요. 여러분, 우리 클로봇도 똑같은 거 아세요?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해가지고 지금 3만원까지 들어올려놨습니다. 우리도 다음 목표가 있어요. 얼마입니까? 43,000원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로보스타는요, 세력들이 주가를 올릴 수 있는 최대값까지 다 올라가서 떨어진 거예요. 근데 우리 클로봇은 아직 올라갈 길이 한참 남았습니다. 근데 이런 사정을 모르는 분들이 보시면은 그냥 떨어지니까 겁먹고 그냥 파는 자리밖에 안 보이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이 검은색 선이 어떤 역할을 수행하는지 명백하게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요, 우리 클로봇이 작년 12월 달에 6,000원짜리 주가가 2만원까지도 넘어갔었던 과거의 역사입니다. 여러분들께 갑자기 작년 차트를 왜 갖다 보여드리고 있냐면요, 우리가 작년에 똑같은 자리를 겪어봤으니까요. 우리가 이미 뭘 겪어봤습니까? 주가가 잘 가다가 어디만 넘어가면요, 검은색 선만 넘어가면 맥없이 빠져요. 그죠? 여러분들 이 검은색 선이 무슨 선이라고요? 클로봇의 주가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작전 세력의 목표가입니다. 로보스타가 됐건 클로봇이 됐건 결국에 로봇 테마 가지고 운전하는 세력들 다 비슷한 기준 사용하거든요. 저는 여러분들께 오늘 무엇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냐, 우리가 이 세력들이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고 나가는지, 그리고 이 세력의 목표가, 요거 세 가지만 구분할 줄 알면은요, 우리가 작년에 했던 것처럼 우리 클로봇 앞으로도 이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 나갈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가가 한 달 동안 제자리 걸음 하더라도 세력이 매집하잖아요. 잡으세요. 그럼 주가 어떻게 됩니까? 세력의 목표가 검은색 선까지는 올라가서 마무리 될 거니까요. 검은색 선 넘어가서 세력이 팔면 그 자리가 고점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말해서 우리 지금 자리 어떤 자리라는 겁니까? 우리 클로봇은요, 오히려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면 매집을 했지 팔고 나가지도 않았고요. 세력의 목표가 근처에도 안 왔습니다. 그 옆에서 뭐 로보스타 떨어진다고 다른 로봇주들 윗꼬리 달린다고 우리도 겁먹고 팔고 나갈 이유가 있습니까? 우리 세력들은 지금 팔고 나갈 생각이 없어요. 다시 올라갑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제 와가지고 뭐 세력이니 뭐니 떠들지 않아요. 정말로 작전 세력이 주가를 들어올릴 걸 알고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에게 주가 올라가기 전에도 똑같이 말씀드렸어야 이치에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보실 영상은 제가 9월 첫째 날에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이때 우리 주가 18,000원 밖에 안 했습니다. 지금이란 10,000원 차이 나네요. 들어보시겠습니다. 해놓으면은 이번 9월 달도 다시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습니다. 제가 바라는 거 하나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시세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온전하게 챙겨나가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 여러분들께 요거 결론 내드려야죠. 고점 안 나왔습니다. 오히려 지금 자리 사야 되는 자리죠. 18,000원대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감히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이번 자, 그래서 저랑 같이 18,000원에서 잡으신 분들 수익금 많이 보셨습니까? 다만 아직 시세 안 끝났어요. 그죠? 끝났습니까? 안 끝났습니다. 언제까지 올라가겠어요? 세력들 팔고 나가야 최소한 목표가는 넘어가야 끝난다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 통해서 이 시세 끝날 때까지 세력들 다 팔고 나갈 때까지 함께 합시다. 즉 여러분들 우리는요 앞으로 올라갈 기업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로보스타 같은 기업들은요 목표가 다 찍었죠. 쟤네들은 이제 앞으로 떨어질 일만 남았어요. 앞으로 떨어질 기업에 투자하지 마시고 올라가는 떠오르는 태양 클로봇에 투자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 지금 클로봇 들고 계신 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저랑 같이 중심 잡고 제가 바꿔 팝시다. 여러분들께 어제도 말씀드렸던 내용 똑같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뭐라고요? 그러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니죠. 2만원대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감히 한말. 여러분들께 지금 자리 똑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히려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닙니다. 29,000원이죠. 2만원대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이번 주입니다. 우리 다음 주 되면은 주가 3만원 위로 더 날아갈 거예요. 43,000원까지 날아갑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 이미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뭐 하면 됩니까? 이제 세력이랑 같이 팔고 나갈 준비만 하면 됩니다. 세력의 목표가 4만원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파란색 매도 시그널이 나올 때 뒤도 돌아보지 말고 잘 정리하면 그만입니다. 우리가 언제 했던 것처럼요. 지난번 1월 달에 2월 달에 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세력의 목표가 넘어가서 팔고 나가면은 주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세력이 팔고 나갈 때 떨어지기 전에 고점에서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이런 세력의 타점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구분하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면은, 나는 이런 지표가 없어가지고 봐도 모르겠다 하시면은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저런 타점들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닥 잡아드린 것처럼 고점도 실시간 타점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제 핸드폰 연락처 010-4342-6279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겠습니까? 저는요 저 믿고 방아라고 보내주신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이 세력들 다 팔고 나갈 때까지 그 타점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타점 나오면 실시간 타점도 문자로 보내들어서라도 여러분들 보좌하겠습니다. 저는 유튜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제도 그리고 지난 8월 달에도 우리 9월 첫째 날에도 있는 그대로 말씀드립니다. 올라갈 자리는 올라갑니다. 18,000원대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도 말씀드렸죠. 지금 자리는 2만원대에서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영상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정말로 남은 9월달 우리 추석 전에 4만원까지 더 가는지 여러분들께서 눈으로 결과로 직접 확인해 주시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타점 받아가셔가지고 우리 좀 있으면 추석 아닙니까? 명절 떡값 제대로 챙겨가자고요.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세력이 팔고 나가는 타점만 조심합시다. 자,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뭐를 더 설명드릴 거냐? 우리가 앞으로도 이런 세력들과 함께 수익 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이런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들 어떤 방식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 예시를 몇 개 들어서 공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마저 설명드린 다음에요.
우리 클로봇 이 작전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세력의 목표가가 점점 올라가고 있죠. 로보스타는 이미 목표가 다 찍어버렸지만 우리 클로봇은 아직 멀었습니다. 그럼 이 목표가가 얼마까지 올라갈까? 세력들은 얼마까지 주가를 더 들어올릴까? 잠정적인 최종 목표가에 대해서 마저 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12월 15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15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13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12월 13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12월 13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12월 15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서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010-4342-6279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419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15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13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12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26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1월 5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1월 5일이거든요. 1월 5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LNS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데이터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1월 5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12월에 호재 나오고 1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80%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10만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이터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SFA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SFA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1월 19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SFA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1월 19일 오전 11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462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1월 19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23일 장 끝나고 나서 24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1월 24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SFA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SFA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SFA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SFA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010-4342-6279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010-4342-6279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클로봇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 보시면서 평상시에는요, 영상 보시면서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챙겨가시고 중요한 자리는 사야 될 자리인지 팔아야 될 자리인지 실시간 타점 문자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앞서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우리 주가가 올라가다 떨어진 이유가 뭡니까? 사람들이 뭐를 무서워해요? 오늘 올라가다가 오후에 로봇주도 다 빠졌죠? 왜요? 로보스타를 필두로 하는 로봇주들이 일제히 윗꼬리가 달렸기 때문에. 왜? 로보스타가 작전 세력의 목표가를 달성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건 로보스타 사정이고요. 우리 클로봇은 아직 한참 멀었어요. 다만 이런 세력들의 작전 수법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들은요, 잡을 줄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주가가 떨어지니까 고점인 줄 알고 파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정보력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왜 떨어지는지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은 우리는 뭘 할 수 있습니까? 주가가 떨어져도 아, 세력이 팔고 나간 자리가 아니구나, 목표가 한참 멀었구나, 이것만 알아도 중심 잡을 수 있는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클로봇 이 세력들만 따라가면 우리 수익금 온전하게 챙겨갈 수 있다고 말입니다. 우린 결국 뭐만 신경 쓰면 돼요? 지금도 바닥에서 매집을 해주고 있는 이 세력들, 얘네들이 팔고 나가는 매도 타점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잠정적으로 이 주가 얼마까지 더 갑니까? 43,000원까지도 더 갈 주식입니다. 여기서 40% 이상 더 갈 거예요. 다만 어떤 변수가 있습니까? 이 목표가를 넘어갈 수가 있어요. 왜요? 지금 세력의 목표가 점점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잠정적으로 얼마까지도 가능하다? 48,000원까지도 가능합니다. 기간도 정해드릴게요. 추석 전입니다. 추석 전에 우리 명절 떡값 48,000원짜리 지금 자리에서 60% 추가 상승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립니다. 떠오르는 태양, 앞으로 올라갈 클로봇을 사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이미 올라갈 만큼 다 올라갈 로보티즈, 로보스타 이런 애들 잡지 마시고 클로봇을 잡아야 돼요. 왜? 우리 앞으로 올라갈 길이 많이 남았어요. 떠오르는 태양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돈 많이 벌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수익금 많이 보셔야, 그래야 제가 잘 됩니다.
그게 유튜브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앞으로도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필요하다면은 여러분들에게 타점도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렵다, 나는 지금 주가 또 올라가다가 그냥 떨어져 버릴까봐, 지난번처럼 또 세력이 팔아가지고 작살 날까봐 무서워서 못 들고 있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제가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그 실시간 타점도 직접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010-4342-6279로 방아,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겠습니까? 그리고 타점 받아가십시오. 제가 여러분들께 직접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랑 같이 이번 9월달 시세 바닥부터 고점까지 끝까지 제대로 한번 팔아봅시다. 명절 떡값 제대로 챙겨가자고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가 어떻게 해야 윗꼬리 달리더라도 음봉이 나오더라도 바닥부터 고점까지 온전하게 수익금 챙겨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요거 한마디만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만 말씀드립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내용이나 나는 클로봇이 아니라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도 혹시 계십니까? 그러면 위에 제 연락처로 똑같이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되 밑에 본인이 궁금하신 내용을 따로 기재해서 보내두시면은 제가 이번 주말 중에 여러분들이 보내신 내용 일일이 확인해 두겠습니다. 저는요, 유튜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수익도 수익이지만은 스트레스 덜 받고 마음 편하게 제 영상 보시고 기분 좋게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보려고 해요. 자, 여기까지 보신 여러분들께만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저를 앞으로도 최대한 이용하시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요. 이번 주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도 더 큰 상승 이어갑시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